토요일에는 문학회 모임이 있었어요. 거기서 적은 글 남깁니다. 어머니의 길, 현기열. 부르기만 해도 따뜻해져 버리는 이름입니다. 내 고운 날에, 기쁨 가득한 날에 어머니를 떠올리려 했는데 슬픈 날, 눈물 나는 날에 어머니를 부르게 되니 어인 일인지요. 서름에 겨우면 불러보고 싶던 울 어머니. 이 나이가 되어도 그 마음이 강물이 되어 흐릅니다. 그리움으로만 다가오시던 어머니. 안개로 덮여 한라산은 보이지 않는데 어머니의 미소는 산바람 타고 날아와 가슴에 안깁니다. 어머니는 하늘로도 다가오시고 구름으로도 흘러도 오시고 바람으로도 안기시더니 오늘은 내 얼굴 속에도 있네요. 보고 싶은 서른 어멍. 어머니가 세상 떠나